뜨거운 날씨, 시시의 여름방학 세 번째 이야기. 이번엔 시원한 계곡을 찾았습니다. 언니, 오빠, 동생들과 함께한 신나는 여름 캠핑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Rain's fun. Every day heavy.
연휴로 도로가 북적일 것 같아서 전날 오후 늦게 출발했는데요. 이런 연휴 시작 전 도로 공사라니. 결국 네 시간을 넘긴 후에야 양양에 도착했습니다. 밤이 깊었지만 조촐하게 순대와 맥주로 첫날을 기념합니다. 뭐 아들도 사이다로 함께 하고요. 둘째 날 아침, 캠핑 요리의 진심인 서운에서 준비한 향긋한 커피와 토스트.
물 엄청 차갑던데?
아, 그리고 영상 후반으로 가면 더 놀라운 음식이 등장하니까 계속 집중해 주세요.
장난 아니야.
분리수거 우리 잼민이들.
모든 시간 모든 공간 내 주위에
물놀이 하기 전 어묵과 가락국수로 든든히 배를 채우고 방갈로 바로 앞 계곡 워터파크로 출발합니다.
아빠 나
어?
주세요. 도넛 도넛. 도넛 주세요.
자, 여기 있고.
너
벗겨줬어? 어.
여기 내, 내 아쿠아슈.
노젓는 보트까지 등장. 아이들 엄청 신난 거 보이시나요?
아, 빵! <laughs> 오! <laughs>
삼 년 전에 사서 한 번 쓰고 묵혀둔 감성 보트, 드디어 쓸 일이 생겼습니다. 시아랑 서윤이는 물속을 구경 중인데 왠지 밀항하는 느낌인데요.
얘들아, 자냐? 자냐?
야,
어, 부딪힙니다. 어떡해. 꽝.
투명보트가 이길 거야!
뿌이, 뿌이.
반가운 손님들이 도착했다는 소식에 물놀이를 멈추고 베이스 캠프로 돌아옵니다.
끝까지 떠나. 네, 오세요. 아, 고생했어요. 안녕. 네. 아, 고생했어요.
이 캠핑이긴 하지만 텐트 대신에 칠만 원의 이 방갈로를 빌렸는데요. 뭐 선풍기도 있고 깔끔한 게 아주 편리했습니다.
안 돼요.
묻어줘.
조금만 더.
요요 귀염둥이들 더운데 꼭 붙어서 과자부터 나눠 먹네요.
위하여.
새 가족 완전체로 다시 시작하는 물놀이 출발!
선수교대.
아이들한테 인기 짱! 재주 많은 메롱 삼촌 곁에는 아이들이 북적북적합니다. 캠핑에서 솥밥이라니, 시시캠프와는 급이 다른 서운의 장비 보세요. 대단합니다.
누가 잘 먹나?
씨씨티비 나오면 씨씨티비 나오면
남의 남자였으면 어쩔 뻔했니? 나는 이거 진짜.
야,
조금 즐길 수 있었는데.
한여름밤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달달한 추억과 함께 깊은 밤이 무르익어 갑니다.
어, 애벌레 넣은 애벌레 집.
애벌레를 넣어놔? 아, 똥으로 애벌레 집을 만들어?
똥이 애벌레 집.
아, 똥이 애벌레 집이야?
아니, 돌은 안 줘도 돼. 얘가 알아서 붙어 있는데.
우와.
그래.
어, 합치게?
넣어줄게.
남자 아이들은 곤충 채집, 여자 아이들은 연못 만들기, 각자 따로 옹기종기 모인 걸 보니 참 재밌네요.
연못을 만들고 있다니. 와, 잘한다.
나 줘라 이쪽으로.
어떤 걸까?
그냥 혼수 한 병만 놔줘. 어. 할 것 같은데 타코 더 많이 넣어줘.
아까 이야기했죠. 놀랄 만한 음식들이 기다리고 있다고요. 이 캠핑장에 타코야키 푸드트럭과 커피 트럭이 도착했습니다.
다음 판에 이제 영수랑 <laughs> 한 번씩 해보세요. 너무 많이 왔네.
아.
수준급 실력의 두 분 덕분에 문어 가득 타코야키와 고급 원두 아메리카노에 낮부터 호강입니다. 뭐 편집하는 지금도 군침이 도는데요.
特別なたこ焼き。
좋은 사람, 좋은 여행지에 좋은 음식까지, 뭐 이보다 더 좋은 피서가 또 있을까요? 마지막 물놀이에 최선을 다해 노는 아이들. 해가 저물수록 추워지는데도 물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합니다.
오줌 공장을 떠납니다. 안녕.
아이들 수준에 딱 맞춘 래프팅 한 백 번 탔나? 메롱 삼촌 엄청 고생하셨네요.
어? 아! 자, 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 엄마예요.
아, 뭐예요?
시작! 오, 오.
한진땡!
우와!
빨리
삼촌 이겼잖아. 야, 어, 잘한다. 팔로 헤엄쳐, 헤엄쳐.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니야, 잔인한, 잔인한 핸들.
아들은 어제 잃어버린 물안경을 결국 찾아내고야 맙니다. 제가 네 용돈으로 새로 사야 한다라고 했더니 기를 쓰고 찾아내버렸네요.
내 전문가 같다. 내 동가김치 많이 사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좀 살짝 들리는 느낌 나서. 나 안 익은 김치 좋아하거든. 물이 부족했던 거야.
살아나신 형님.
예.
살아나신 형님.
여기다 이제 딱 그거 딱 하나 달아, 달아드려요. 부활.
아, 맞네. 자, 자, 그, 그럼 부활주를 한잔 하자.
이야. 비슷한 시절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여 잔잔한 음악을 빌려 오손도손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여행 끝자락 아쉬운 마음이 밀려옵니다. 너무나도 더웠던 이천이십오 년 여름방학. 그래도 가족들과 여행하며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참 좋았던 시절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지금까지 시신의 해담마을 다큐멘터리 사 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range fun. Every day heavy.